그리고 정흥진 집사님, 우순복 집사님 찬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이 찬양이 우리 집사님들에게, 새로 임명되는 우리 집사님들에게 기쁨이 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. 일부 예배 때 우리는 달란트의 비유를 같이 나누었습니다. 달란트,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있습니다. 그 달란트 앞에, 내게 주신 것 앞에 어떻게 해야 될까? 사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있지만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. 하나님, 저 부족해요. 저 연약해요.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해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. 그러면 주님은 아시고 또 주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복 내려주시는 것. 여러분, 장사를 하는 분들 얼마나 열심히 해요. 오늘 우리가 영적인 장사를 하는 우리에게 아이들을 맡겨주셨습니까? 또 우리에게 영혼과 교회 일들을 맡겨주셨습니까? 여러분이 착하고 충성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. 착하다고 하는 것은 성품의 착함이 아니라 나에게 성실성이에요. 주님이 이 일을 나에게 맡겨주셨다는 것. 그래서 내가 사람들을 의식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이 일을 맡겨주셨음에 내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 마음, 임명장을 교회가 준 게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직접 주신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집사로, 권사로, 교회의 각 임원으로 얼마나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까? 오늘 또 다른 비유로 말씀하고 계시는데, 오늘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라는 제목이지만 포도원 품꾼의 비유입니다. 오늘 품꾼들을 불러 모읍니다, 주인이. 근데 그 품꾼들이 갖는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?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고 일해야 되는가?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는 정말 부족한 자들입니다. 원래 구원받을 사람들은 유대인들입니다. 하나님의 백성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은 유대인이었고요. 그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그 일들을 감당하는 건데 우리는 그렇지도 못합니다. 오늘 품꾼 중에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5시 58분, 59분에 온 사람입니다.
정말 나에게 몇 분밖에 시간이 없는 그 사람으로 나를 불러주셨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에게 한 달란트를 주셨다면 내게 감사함으로 그 일들을 하는 거예요. 하나님, 늙어 정말 건강을 다 잃었지만 나를 불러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일들을 맡겨주신 것, 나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것 감사하고 감사한 것. 오늘 우리가 구원받고 또 우리가 같이 나눌 은혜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에 들어갑니다. 여기 1절에 보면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, 이 주인은 한 데나리온씩 약속하고 이 사람들을 이 포도원에 일하도록 불러 모았습니다. 이 사람들은 약속을 한 거예요. 6시서부터 일을 해서 오후 6시까지 일하는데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고 약속을 해서 이 품꾼들을 될 겁니다. 오늘 약속하고 데려온 사람들은 유대인들입니다. 오늘 예수님께서 약속한 그 유대인들. 그런데 이 약속하고 데려온 사람들 말고 9시에, 12시에, 오후 3시에, 오후 5시에 데려온 일꾼들이 있다는 겁니다. 이 사람들에게 일이 없다면 어떻겠습니까? 절박한 거예요. 일이 없으면 하루 생계를 어떻게 나갈지 모르는 그 절박함 가운데 있을 때 이들에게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기쁨이에요. 야, 오늘 일이 있기 때문에 먹을 것을 사가지고 갈 수 있겠구나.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구나. 기쁨으로 이 포도원에 왔고 일할 수 있게 되는 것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우리는 어떨 때 보면은 정시에 온 사람들처럼 생각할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. 저는 저를 돌아볼 때 제가 목사가 된 게 너무 감사해요. 왜 감사하냐면 저와 함께 고등부 신앙생활을 했던 친구 중에 제가 특별히 믿음이 좋았던 건 아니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이 자리로 불러주셨고 하나님의 양들을 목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?
사실 또 더 능력 있는 목사님들, 좋은 목사님들 많으신데 제가 이 청주교회 담임 목회를 할 수 있게 해주신 것도 주님의 은혜입니다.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고백이 뭘까요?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 저를 이곳 가운데 이끌어 주셔서 제가 이 일들 할 수 있고 섬길 수 있고 봉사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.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도 적용한다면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 특별히 도덕적으로 세상에 있는 사람들보다 특별히 좋아서 돈이 많아서 삶이 바라서 이 자리에 온 게 아니라는 것. 나는 부족한 5시 58분짜리 인생이었지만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고 주님이 나에게 선하게 은혜 내려주셔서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. 여러분, 이 고백이 되어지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오늘 유대인들은 어떤 의식을 가지고 있었냐면 나는 특별한 사람이야. 하나님이 나를 복 안 주시면 안 돼. 나는 명문가문이야 라고 하는 것. 기독교가 한국 사회에 들어온 지 이제 꽤 됩니다. 백 몇십 년이 지난 다음에 한국 기독교 가운데 갖는 안 좋은 것들이 하나가 있는데 영적인 기득권 의식들이 있는 거예요. 우리 집안은 6대째, 7대째. 여러분, 항상 우리는 5시 58분 인생이라는 거. 나는 부족한데, 나는 연약한데 주님이 내게 은혜 주셔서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된다는 것. 여러분, 목사님은 성격이 좋을 것 같지만 어떨 때는 여러분에게 화를 낼 수도 있어요. 우리 권사님들도 그렇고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연약해요. 정말 부족하고요. 여러분보다 특별한 게 아니라 58분짜리, 정말 10점짜리, 20점짜리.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우린 안 돼요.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이곳 가운데 세워주셨음에 얼마나 감사하느냐. 두 번째는 은혜를 깨닫고 감사함으로 섬깁니다. 두 번째는 은혜를 깨닫고 감사함으로 섬깁니다. 여러분, 늦게 온 자가 고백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? 감사한 거예요. 나 같은 사람을 세워주시고 나 같은 사람을 일자리를 주시고 나 같은 사람을 일할 수 있게 주신 것. 오늘 이 주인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은혜고 감사고 고마움이에요.
우리 안에 이런 마음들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은 딱딱해져요. 나는 충분히 은혜 받을 만한 가치가 있어서 이 자리에 서 있다고 생각하는 것. 목사 안에도 이런 생각들이 있으면 교만해져요. 사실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 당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저 9시에 왔는데요. 저 12시에 왔는데요. 저 3시에 왔는데요. 그런들 원래 이야기하면 새벽 6시에 와야 하루 12시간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그럼에도 부족함에도 연약함에도 우리를 은혜 내려주셔서 이곳 가운데 불러주신 것, 그것은 주님의 은혜고 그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가 일할 수밖에 없는 것, 고맙고 감사해서 우리가 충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어떤 일을 맡길 때 사람들은 쉬운 일부터 해요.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일찍 온 사람들이 그래도 덜 힘들고 덜 더럽고 <laughs> 조금 깨끗한 일들을 다 맡았을 거예요. 5시 58분쯤 온 사람은 진짜 남들이 가기 싫어하는 또랑치는 일, 또 오물 나르는 일, 아주 더러운 일들만 남았을 거예요. 근데 이 일꾼은 어떤 마음으로 일했을까요? 오늘 일하지 못하면 나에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내 가족들을 어떻게 부양해야 되고, 어떻게 먹을 것을 사가야 되고, 월세를 어떻게 내야 될까 고민하는 그 사람에게 오늘 일자리가 생긴다는 것. 아무리 더럽고 아무리 사람들이 꺼리는 그 일이라고 하더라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그 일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은혜가 뭘까? 나는 5시 58분 인생입니다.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고 부족하고 연약해서 내게 2분의 시간밖에는 남지 않았지만, 짧은 시간밖에 남지 않았지만 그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. 내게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나를 구원해 주시고 오늘 이 자리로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것 충성밖에는 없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게 뭐냐면, 정말 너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데 네 안에 거룩한 것 때문에 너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니? 내 안에 거룩한 게 아무것도 없어.
그런데 네가 구원받았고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은 모두 다 나의 은혜고 내가 은혜 내려주어서 그런 거고 내가 너를 선택해서 그렇게 된 거고 내가 너를 이끌어줘서 그렇게 된 거야. 오늘 우리에게 고백되어져야 되는 것은 은혜인 거예요. 교회만큼 재밌는 데가 어디 있어요? 세상은 다 돈 받고 일하는데 교회는 돈 내고 일하고요. 자기 거 다 허비하면서도 감사하다고 그러고요, 고맙다고 그러고요, 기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왜? 나에게 구원 주신 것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이 포도원 안에 들어왔다는 게 얼마나 기쁜 일이고 또 내가 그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안에서 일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를 경험하고 체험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문득문득 저를 돌아보면 정말 기적 같아요. 아, 어떻게 내가 구원받았지? 어떻게 내가 이 자리에 서 있지? 그 길이 편하지만은 않았어요. 어떨 때는 우리 아내랑 아, 정말 그때는 그런 일도 있었어 그러면 진짜 그랬었다. <laughs> 그래서 어떨 때는 창피한 일도 있었고요. 어떨 때는 정말 돈이 없어서 힘들었던 적도 있고요. 얼마 되지 않아서 이사를 하는데 돈 아껴보겠다고 이렇게 몇 사람이 화물 트럭에 그 냉장고를 <laughs> 옮겼어요. 그날은 비가 왔었던 날이었어요. 근데 그 새 냉장고 가운데 그 주먹만큼, 야구 구멍만큼 떨어졌는데 그거 볼 때마다 화가 나더라고요. 새로운 그러다가 또 농도 옮기는데 농이 비 오니까 얼마나 그게 이사 쉽게 할 게 아니더라고요. 그거 다 전문가들이 하는 거지 뭐 아무나 힘 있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농을 노르트려 가지고 <laughs> 농이 그 버릴 때까지 삐그덕삐그덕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아, 주여 할 것까지는 없고요. <laughs> 근데 기뻤어요. 지나보면 다 기쁜 거고요. 아, 그것도 기쁘고 지나보면 감사한 이유가 뭐냐면 나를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또 나를 이곳까지 세워주신 것. 오늘 우리 성도님 가운데 이 마음, 하나님 정말 내가 구원받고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나 환경은 안 됩니다. 그런데 주님이 저 구원해 주셨고 너는 내 아들이야, 너는 내 딸이야, 너 아무도 건드릴 수 없어, 이렇게 꽉 붙잡아 주셔서 오늘 이곳 가운데 세워주신 것, 그것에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을 때 풍성함을 누립니다. 오늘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품꾼들은 처음에 6시에 왔던 품꾼들은 비교를 하는 겁니다. 5시에 온 품꾼 한 데나리온을 주고요. 3시에 온 품꾼도 한 데나리온을 주고 12시에 온 품꾼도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. 조마조마했던 9시에 왔던 품꾼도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. 그런데 먼저 왔던 품꾼은 생각하는 겁니다. 쟤들이 한 데나리온이면 나는 더 받겠지. 왜? 일찍 왔으니까. 나는 더 많은 걸 기여했으니까. 그런데 오늘 이 주인이 처음 왔던 그 품꾼에게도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. 그때 이 품꾼이 화가 나는 겁니다. 왜 저들과 내가 똑같이 대우받아야 됩니까? 나는 정말 더 크게 일했고 그랬는데 오늘 여기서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 저 사람은 이 교회에 안 왔으면 좋겠고 저 사람은 이런 복을 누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우리는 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우리는 다 치료받아야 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. 오늘 예수님 앞에 이 병원 앞에 오는 것, 누구든지 이 교회 안에 나올 수 있고 이 교회에 나와 치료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. 여러분, 6시에 나온 사람의 기쁨이 뭡니까? 그 포도원 안에서 행복을 누리는 겁니다. 포도원에서 일하면서 기쁨을 얻고 평안하고 안정스러움을 경험하는 것. 밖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입니다. 내가 정말 모태신앙이고 수십 년 열심히 일한 나와 어떨 때는 다른 분, 얼마 되지 않은 분과 똑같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경험하는 게 아닌가. 근데 여러분, 이 포도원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게 복인 것, 예수님 안에 오래 머물고 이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게 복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확실히 깨달을 수 있으시기를 원합니다. 여러분, 과거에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. 주님이 오늘 내게 은혜 주신 거에 감사했으면 좋겠고요. 또 다른 사람이 어떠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내가 구원받고 나에게 은혜 주신 것. 정말 중요한 것은 이 포도원 안이 얼마나 풍성한 곳인지, 이곳에 있을 때 주인과 함께 있을 때 안전하고 기쁘고 행복하다는 것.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이 기쁨을 누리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성경은 우리에게 항상 이 믿음을 요구하고 있어요. 진짜 복을 경험하는 사람은 여러분 안에 광야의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. 가장 낮은 마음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마음이에요. 제가 항상 가져야 되는 마음은 처음 목회자로 부름받았을 때, 신학교 들어갔을 때, 처음 목회를 시작했을 때 그 낮은 마음을 가지고 매 순간순간 목회를 하는 거예요. 정말 최선을 다하고 첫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. 뭔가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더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 같이 그렇게 주님 앞에 서는 것. 오늘 집사로 또 임명장을 받는 우리 세 분의 집사님에게 권면하고 싶은 것, 오늘이 일평생 오늘의 마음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. 항상 나는 지금과 같은 마음, 설레기도 하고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어떻게 집사가 될 수 있을까? 나는 아무리 나를 봐도 내 안에는 뭔가 거룩한 게 없고 집사로 충분하지 못한 느낌. 근데 그 마음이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좋은 마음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나는 5시 58분에 온 사람이야. 부족해. 그러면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뭡니까? 겸손한 마음이에요. 그리고 주님이 주신 그 일 가운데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오늘 우리 권사님, 집사님들 이 마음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높아진 마음, 당당한 마음, 내가 무엇인가 대단한 것을 한 것 같은 그 마음이 아니라 나는 정말 부족합니다. 나는 연약합니다. 주님, 나와 함께 해주세요.
왜 우리가 낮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때 주님은 우리에게 충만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. 사람들 앞에서는 당당해지세요. 근데 우리 주님 앞에서는 겸손해지세요. 나는 정말 부족한 자입니다. 그러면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역사를 해주시고, 오늘 저에게도 정말 항상 이 마음이 잊어지지 않는 마음으로 저에게 다가와야 되겠고요. 우리 성도님에게도 이 마음, 나는 항상 처음 권사를 달았던 때의 마음, 집사를 달았을 때의 마음, 그 마음으로 일평생 가겠습니다. 오늘 결단하신 우리 집사님들 그 마음 잊지 않으시고 여러분이 그 순수한 마음으로 나가실 때 여러분을 이끌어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 어저께 감독님이 오셔서 같이 은혜 나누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누구 누구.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 이렇게 하실 때 열심히 하세요. 열심히 하세요. 누구 어떠하시냐고 감독님 물어보시면 그분 열심히 하세요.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저는 몰라요. 모르는데 왜 그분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해주시는 분은 우리 성령님이시라는 거. 감독님은 우리 성도님들 젊었을 때 만났겠지만 저는 여러분을 더 원숙할 때 만나뵈면서 하나님이 그 시간 동안 풍성하게 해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새롭게 해주시는 거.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겸손한 마음으로 또 하나님 앞에 나가고 승리하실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 같이 찬송.